환자가 참여하는 환자안전수칙, 안전을 위해 의료진에게 질문하세요.
일. 정확한 환자 확인을 위해 의료진에게 이름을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이. 진료 과정에 대해 질문이나 걱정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삼. 평소에 드시던 약과 다르면 의료진에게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사. 의료진이 손 씻기를 하는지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오. 수술 전 의료진이 수술 부위에 대해서 질문하는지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육. 입원 시 낙상 예방 교육을 하는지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칠. 약물에 대한 과민 반응, 알레르기가 있었던 경우 의료진에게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팔. 통증이 있는 경우 참지 말고 의료진에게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최소의 병원 감염, 최대의 환자 안전.
최소의 병원 감염, 최대의 환자 안전.
Clean and safe.
Clean and safe.